아, 여러분들 놓친 게 하나 있어요. 이 상해 오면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건 바로 이 발톱과 부적들이에요. 이 발톱은 바젤규 발톱이랑 부적 조합으로 얻거든요. 부적 같은 경우에는 물자 담당한테 골드를 주고 살 수가 있어요. 힘이랑 방어 부적을 사고 난 다음에 바젤 발톱 2개로 업그레이드하면 추가 부적까지 4개를 지닐 수가 있어요. 아, 이제 아이템을 맞추죠. 라바 그리브부터 갈게요. 지금 맞추려고 하는 아이템들은 계속 쓸 테니까 지금 맞춰두는 게 아주 좋습니다. 소재를 얻을 땐 조사 퀘스트가 매우 좋고, 조사 퀘스트가 없으면 구조신호 참가를 해서 참여하면 돼요. 볼가노스는 육질이 극혐이라 멀티를 권장할게요. 저는 볼가노스를 한 번만 깨서 운이 좋았네요. 볼가노스를 잡는 이유는 이 라바 그리브 때문인데, 산탄 강사 강화 스킬 이게 정말 중요해서요. 아이템을 만들면 꼭 강화도 같이 해놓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리오레우스 아종을 잡을 건데 조사 퀘스트가 없어서 구조신호 참가로 갑니다. 조사 퀘스트는 추가 소재를 줘서 먼저 깨시면 좋아요. 얘를 잡는 이유는 헬멧 제작을 하기 위함인데, 얘 헬멧은 진짜 활이나 쌍검 고정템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다음은 레오스 메일을 만들 거예요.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찐 목록에 등록하고, 활용에 홍옥이 들어가니까 많이 잡을 수도 있겠네요. 사냥은 귀찮고 괴로우니까 멀티를 권장할게요. 운이 좋으면 한번 홍옥이 이번엔 나올 수도.
Fuck you.
조사캔 분명 나올 가능성도 이번엔 나오겠지. 이번엔 진짜 나와야 된다. 아니, 용린이 왜 나와? 설마 이번에도?
Nope.
아, 좀 나와라. 아, 좀! 진짜 제발 좀 나와라. 와, 드디어 나왔다. 이제 레오스 메일 베타를 만들러 가죠. 만나서 괴로웠고 다시 만들지 말자. 강화까지 끝났으면 가론코일 베타를 봅시다. 아, 근데 저거
개새끼야!
하, 그래. 그래도 조사 퀘스트는 있어서 다행이다. 이번에 얼마나 잡아야 나오려나.
아, 맞다. 호석도 업그레이드 가능한지 봐야 돼. 이걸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야, 너도?
아, 이것도 보호기 필요하네. 아, 다이로 금방 나왔네요. 가론코일을 만들고 강화도 해줄게요. 아, 그리고 인고담 알파도 맞춰주세요. 그리고 동반자 장비도 맞출 건데 이게 좋아요. 마비 속성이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필요한 몬스터의 농즙은 칸타로스에게 나오고, 강력 마비 주머니는 도스 기리오스한테 나오죠. 포획은 소재 나올 확률을 높여줍니다. 은방울꽃 고양이 로드 무기로 마무리해봅시다. 방어력 강화를 모두 끝내면 방어력이 325가 되거든요. 거기다 돌파구만 빼면 유용한 스킬 구성으로 맞춰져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갈망의 검은 상처를 깨러 갑시다. 돈캠프가 가장 가까우니까 여기로 가줄게요. 여기로 오게 되면 식사권을 하나 씁시다. 식재료 선택 팁으로 가서 생선으로 갈게요. 생선 중 열을 4개, 화포 2개를 선택해줍니다. 그러면 야옹 채술과 야옹 사격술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게 스태미나 소비 감소와 데미지를 올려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식재료 퀘스트를 좀 해놨는데, 만약 식재료가 부족하다면 오른쪽 상단 링크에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식사가 끝나면 비약으로 체력을 올릴게요. 그리고 지급품 박스에서 챙길 거는 다 챙겨주죠. 이렇게 되면 방어력이 총 340인데 네르기간테 최고 공격인 파국멸진 선액에서 한방컷이 아닌 기준 350이 안돼도 체력 증강이 있어서 풀피로는 한방은 버틸 겁니다. 맞아. 가는 법을 말 안 했네요. 파란 불빛 따라 가면 됩니다. 네르기간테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별한데 공격과 공격 사이의 시간이 상당히 짧아요. 따라서 회피에 쓰는 스태미너가 많기 때문에 식사로 스태미나 소비량을 줄여놨습니다. 만났으니까 패턴을 일단 알아보죠. 오른쪽 앞발 공격과 왼쪽 앞발 공격, 박치기 공격도 하는데 만약 가시가 놓쳐있으면 가시도 같이 날아갑니다. 내려치기 공격, 쓸어 넘기는 어퍼컷 공격, 꼬리치기, 날개 태클, 양날개 공격. 이것도 가시가 돋쳐있으면 가시도 날아갑니다. 그리고 다가올 때 툭 칩니다. 거리가 멀면 공격을 하면서 옵니다. 마지막으로 파국멸진선인데 앞발, 머리, 날개가 검게 변하면 발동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진짜 미쳤어요. 그리고 공격 전에 꼭 긴급 포효를 해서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무기를 들고 계속 싸우는 활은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싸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섬광탄은 싸우기 전에 꼭 장착해 두시고, 만약 큰 공격을 맞았을 때는 상황을 꼭 보고 일어납니다. 그럼 추가 공격을 안 받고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다음은 넬기에 돋친 가시 위주로 때려줄게요. 딜도 잘 들어가고 파국멸진선을 예방합니다. 흰 가시가 검게 변하기 전에 뽑아야 됩니다. 검은 가시가 되면 딜도 안 들어가니까요. 특히 파국멸진선을 쓸 확률이 높아집니다. 스태미너도 항상 3분의 1의 여유가 있어줘야 합니다. 일단 돋친 가시부터 제거해줍시다. 꼬리도 상황 봐서 가시를 뽑아줘요. 가시를 뽑다 보면 네르기간테가 눕기도 합니다. 이러면 딜과 스턴, 파국멸진선 예방이 되죠. 무섭다고 못 때리다 보면은 클리어하기 참 힘든 몹이에요. 때리다 보니까 큰 포효를 하네요. 분노 상태일 겁니다. 이때 공격은 전보다 더 세지니까 조심해주세요. 힘들어도 돋친 가시는 계속 뽑아야 됩니다. 그렇다고 보는 것처럼 스태미너 관리를 안하면 차징 공격을 할 수 없어 딜로스가 나고 지속적으로 공격하기가 좀 힘들어지겠죠. 또한 결정적으로 스태미너 관리를 못하면 이렇게 스태미너 채우다가 한 대씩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풀피 유지하느라고 딜을 못하죠. 어우, 검은 가시가 아니라서 파국멸진선은 아니네요. 벌써 끝날 때가 됐나 봅니다. 이게 가시가 아까 난 거라 빨리 쫓아가서 가시를 뽑아줘야 돼요. 시간이 지나면 파국멸진선을 쓰게 되니까 힘들다면 슈퍼 회피로 회피를 할 수가 있는데, 활은 항상 들고 싸우는 무기여서 포효 후 무기를 넣을 시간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따라서 이렇게 활을 든 상태로 회피를 해야 됩니다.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y.
이게 풀피였으면 버텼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체력 복장이 있다면 검게 변하기 전에 입어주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그러면 풀 데미지를 안 받고 생존 확률이 높아지겠죠. 얘가 둥지로 갔으니까 체력 복장을 입고 갈게요. 이럴 때를 대비하여 대형 나무통 폭탄 G 2개를 챙겨갑니다. 만약 둥지에서 검은 벽 보고 포효를 하면은 벽을 부수려고 하는 거니까 뒤로 가면 되고, 체력이 얼마 없으니까 조금 더 때리면은 됩니다.
Let's go see the Admiral back at camp.
이제 7부가 끝났네요. 이제 남은 건 3고룡과 제노지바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네르기간테만큼 어렵지가 않아서 여기까지 왔다면 다 끝났다고 보면 됩니다. 지금까지 단추였습니다. 다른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